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이번 태풍으로 항공기 편이 무더기로 결항이 되고 그리고 배 편도 많이 발이 묶였었다고 합니다. 주택과 농경지가 침수가 되고 또 낙석 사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부상자 한 명 외에 다른 큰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보도가 되었습니다. 태풍이 큰 피해 없이 지나가기를 간절히 기도했었는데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와 일본과의 관계가 좋지 않은데요. 일본에서는 이천십일 년 삼월에 대지진으로 인한 쓰나미로 큰 인명피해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 지역에 속한 미야코시의 아네키치 지역에서는 단 한 명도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 마을에 있는 비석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비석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여기보다 아래에는 집을 짓지 마라. 이 지역에는 천팔백구십육 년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 두 차례의 큰 쓰나미가 밀려와서 주민 대부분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살아남은 주민들이 해발 육십 미터 지점에 비석을 세웠다는 겁니다. 여기보다 아래는 집을 짓지 마라. 그 비석의 내용을 따라서 그 지역 사람들은 그 비석보다 더 위에 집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자 주민들은 재빨리 집으로 대피해서 마을 사람들 전체가 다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중요한 문제도 있고 중요하지 않은 문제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중요한 일에 집중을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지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비결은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선순위가 바뀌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태풍이 불고 폭우가 쏟아지면 쉽게 무너지고 맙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떤 기초 위에 믿음의 집을 지어야 할지 잘 가르쳐 줍니다. 오늘 본문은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 이야기입니다. 두 자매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르다는 자신이 원하는 한 가지에 집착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에 집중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리아처럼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한 가지 위에 믿음의 집을 짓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마르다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거기서 마르다라고 하는 여자가 예수님 일행을 자기 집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잘 대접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여러 가지 음식을 잘 차려내서 예수님께 기쁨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준비하다 보니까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시간은 부족하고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속이 상했습니다. 너무 바쁜데 자기 동생은 방 안에서 예수님 이야기를 듣느라 전혀 도와주지 않는 겁니다. 마르다는 방으로 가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마르다는 도와주지 않는 마리아가 야속했습니다. 동시에 마리아를 내보내주지 않는 예수님께도 섭섭했던 모양입니다. 내심 자기 혼자 애쓰고 있는 것을 예수님이 알아주시기를 마르다는 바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섭섭할 때가 있지요? 어떨 때입니까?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것을 남들이 알아주지 않을 때이지요. 또 나만 혼자 애쓰고 있다 생각할 때에 마음이 섭섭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교회 일을 많이 할수록 불평도 불만도 많아지기가 쉽습니다. 불만을 토로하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구나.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공감해 주시거나 격려해 주시지 않고 도리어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공동번역과 표준새번역에서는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실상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예수님이 지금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려내는 것입니까? 마르다는 많은 음식을 차려내는데 온통 관심이 가 있지만 예수님은 별 관심이 없으십니다. 마르다는 자신이 대접하는 것에 관심이, 관심을 쏟느라 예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것에는 별 관심을 갖지 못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마르다라는 이름의 뜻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뜻은 여주인입니다.
마르다는 주여라고 부르고 있지만 사실은 자신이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과 마리아 사이의 대화에 끼어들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쏟아놓고 있는 겁니다. 주님, 내 동생이 나 혼자 부엌일을 하도록 떠넘기고 있는데 그냥 놔두십니까? 저 좀 도와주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마르다는 자기 계획대로 되지 않자 주님께 따집니다. 아니, 지시하듯이 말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계획대로 되기를 바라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계획대로 되기를 바라십니까? 여러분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까? 아니면 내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까? 요즘 극장에서 상영하는 영화 중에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프랑스 칸느 영화제에서 최고상도 받았고 우리나라 관객수 천만 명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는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계획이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주인공 가족은 매번 계획을 세워도 뜻대로 되지 않자 아예 계획 세우는 걸 포기하고 삽니다. 수해민 임시대피소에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계획이 뭔지 아니? 무계획이야. 왜냐? 계획을 하면 반드시 계획대로 안 되거든. 그러니까 계획이 없어야 돼. 여러분, 인생이 계획대로 안 되지요? 그럴 때마다 좌절하고 분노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 노릇하고자 할 때 우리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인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삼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동생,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는 부엌에 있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발치에 앉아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열심히 일했고 마리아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님 발치에서 말씀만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누구를 칭찬해 주십니까? 우리 사십이 절 하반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는부터 시작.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칭찬해 주십니다. 마르다에 비해서 마리아는 어떤 좋은 선택을 한 것일까요? 같이 해보시겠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
마리아는 예수님을 집으로 모셔드린 후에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듣고자 했습니다. 이 마리아의 모습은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신앙의 본질은 내 관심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관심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주님을 집으로 모셔드리자마자 부엌으로 직행했습니다. 마르다에게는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대접을 받고 싶으신지 듣지 않은 것입니다. 먼저 식사를 하기 원하시는지 아니면 먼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하는 것인지 예수님께 묻지 않고 자신이 대접하고 싶은 대로 대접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밥 잘 먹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장 먼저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임재의 상징으로 병자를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그러다가 허기지시면 무리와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식사는 맨 나중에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 집에 들어가시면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셨을까요? 이때도 아마 하나님 나라 복음을 들려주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천국 비유를 들려주고 제자도에 대해 가르쳐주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복음을 들려주고 천국 복음을 나눌 때 가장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의 수가성 우물가에서 한 여인에게 구원의 복음을 들려주신 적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점심거리를 구해다가 예수님께 드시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어리둥절해하자 예수님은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이 마르다보다 마리아를 칭찬하신 이유는 우선순위 때문입니다. 마르다의 목적은 예수님께 음식을 잘 차려드리는 것이었지만 마리아의 목적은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가장 받고 싶은 대접을 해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발치에 앉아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복음을 잘 듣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선생님 발치에 앉아있는 행동은 제자가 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배웠다라고 합니다. 헬라어 본뜻은 가말리엘의 발치에서 배웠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과 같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랍비들은 여자들을 제자들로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여자들을 공부시키지 않던 시절이 있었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리아를 제자로 받아주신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복음의 증인으로 쓰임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일에 전심으로 힘쓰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시는 동안 말씀을 잘 듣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바빠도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일에 최우선순위를 두셨습니다. 새벽 이른 시간에 아버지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한적한 곳에 가셨습니다. 하루, 하루 일을 마치고 아무리 피곤해도 아버지 앞에 나아가 아버지와 말씀을 나눴습니다. 체포되기 직전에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께 나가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예수님은 아버지께 듣기를 사모하셨고 아버지께서 들려주신 것을 이제는 제자들에게 들려주기를 기뻐하셨던 것입니다. 잘 들으면 잘 믿을 수 있습니다. 믿음은 말씀을 듣는 데서 나기 때문입니다. 잘 들으면 잘 순종할 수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기 때문입니다. 잘 들으면 잘 전할 수 있습니다. 들은 대로 믿고 들은 대로 순종하고 들은 대로 전하게 되기에 잘 듣는 것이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가장 주고 싶어 하시는 복음을 지금 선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말씀을 잘 듣는 것이 가장 좋은 대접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리아가 예수님께 칭찬받는 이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성경만 열심히 읽고 설교만 잘 들으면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섬김도 아주 중요하지요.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르다 여전도회와 마리아 여전도회가 여러모로 잘 섬겨주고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제일 안 되는 것이 주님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 특히 한 주일 동안 열심히 바쁘게 살다 보면 주님 말씀 들을 시간을 잘 갖지 못하게 됩니다. 교회에서도 맡은 일이 많다 보면 이 생각 저 생각 하느라 말씀 듣는데 집중 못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말씀을 듣는 일을 다른 봉사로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봉사보다 일보다 더 우선되고 중요한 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을 명하신 다음 곧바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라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라고 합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믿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기록하게 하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믿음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또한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는 주님처럼 사랑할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우리 안에서 저절로 생겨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는 사랑할 힘이 없습니다. 오직 사랑할 힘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전남, 전남 신안군에 임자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혹시 가보신 분이 계십니까? 일제 강점기 때 신안군 섬마을을 복음화시킨 문준경 전도사님이 이 섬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이판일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 날부터 술과 담배와 도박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철저히 주일 성수를 했습니다. 그 마을에서도 본이 되어 살아갔습니다. 그는 나중에 그 교회의 장로로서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이 장로님은 육이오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담임 목사님을 육지로 피신시켰습니다. 대신 본인은 사로잡혀서 목포 인민군 보위부까지 끌려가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보위부원 한 사람이 이 장로님을 안다면서 풀어주었습니다. 이 장로님은 임자도로 돌아오자마자 곧바로 수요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예배 도중에 공산주의자가 된 주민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은 성도 삼십오 명을 먼저 처형했습니다. 그 후에 이 장로님의 일가족 열세 명을 죽창과 몽둥이로 학살하고 모래구덩이에 파묻었습니다. 이 장로님은 돌아가시면서 이런 기도를 드리셨답니다. 이 악한 사람들을 예수님의 피로 용서해 주시옵소서. 육이오가 끝난 후에 혼자 살아남은 이 장로님의 아들 이인재 집사님이 해병대와 함께 임자도에 상륙했습니다. 가족을 죽인 공산주의자들은 체포됐습니다. 그리고 이 집사님이 이들의 처형을 맞게 되었습니다. 총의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순교하신 아버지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아들아, 용서해 주어라. 주님이 나와 너를 용서하셨듯이 용서해라. 이 집사님은 주님의 음성으로 알아듣고 그들을 용서하고 풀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임자도에는 더 이상 보복살인이 일어나지 않았답니다. 가족이 가장 많이 죽은 이인재가 용서했는데 라고 말하면서 마을의 다른 사람들도 용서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인재 집사님은 아버지가 남겨놓은 재산을 팔아서 공산주의자들이 가장 많이 나온 마을에 순교 기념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방학되면 이 교회에 내려와 목회를 했습니다. 특히 공산주의자였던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전도하고 돌봐주었습니다. 그들의 자녀의 결혼식 주례도 서주었습니다. 진정한 용서와 원수들이, 원수 사랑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후로 이 마을에서는 많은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배출되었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신안 출신의 상담 전문가 정태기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판일 장로 부자의 순교와 용서를 통해 임자도에 뿌리내린 그리스도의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부흥의 역사입니다. 이판일 장로님도 그 아들 이인재 목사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놀라운 영적 부흥이 일어났던 시대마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의 부흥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보다 설교자인 저에게 강력한 말씀의 기름 부음이 임하도록, 그리고 온 교인들에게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선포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인 한 분 한 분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말씀이 부흥을 일으킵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과 시간을 어디에 쏟아부으시겠습니까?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마리아처럼 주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를 택하시길 바랍니다. 매일 말씀을 읽읍시다. 말씀을 들읍시다. 그리고 말씀을 암송합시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 위에 매일매일 순간순간 믿음의 집을 잘 짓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